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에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 장 우리 찬송 들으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십 장 시온의 영광이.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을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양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아멘. 오백사십육 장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우리 손뼉 치면서 찬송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말씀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리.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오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 장 말씀. 우리 아담의 계보가 나오는 말씀인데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십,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팔백칠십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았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잘 오셨습니다. 아, 오늘부터 어, 토요일까지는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로 드리는데요. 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때는 우리 글로벌 감리교회 한인 한미연회에 있는 교회들이 같이 아, 그 기쁨의 언덕으로 티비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가지고서 아, 같이 은혜를 나누고 또 새해를 아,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는 거기서 제공하는 그런 말씀을 하게 되는데요. 육 일 동안 다 다른 목사님들께서 말씀을 저희들에게 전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뉴욕 베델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신성근 목사님께서 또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또 말씀을 전하실 때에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감리교회 한미연회 신년 특별새벽 연합 집회 첫날 일월 육일 말씀 전할 뉴욕베델교회 신성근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미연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엎드려지며 기도로 이 새해를 열기를 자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 말씀으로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큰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주님과 동행하며 간증거리들을 쌓아가는 모든 교회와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거친 세상 속에서 주님의 은혜만 붙들고 승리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무장시켜 주시고 말씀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며 시작하겠습니다. Happy New Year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Happy New Year. 네, 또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복 많이 받는, 복으로 충만한 인생 살기를 원하는데, 한미연의 모든 교회가 새해를 맞이하며 함께 같은 말씀으로 같은 기도 제목으로 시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그야말로 얼마나 신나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귀한 말씀을 전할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 귀한 출발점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 바로 아담의 계보입니다. 창세기 오 장 말씀은 아담의 계보로 채워져 있는데, 족보는 우리에게 참 쉽지 않은 성경 본문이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성경에 많은 족보가 등장하게 되는데 족보를 읽어 내려갈 때 우리에게 놀랍고 신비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족보를 읽어나가기 시작하면 우리의 눈꺼풀이 무거워지기 시작합니다. 또 하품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끝내는 졸게 되는 것이 바로 족보의 말씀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 속독으로 이 본문 말씀을 지나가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이 족보 말씀은 우리에게 쉽지 않은 이야기다, 본문만 내용이다라는 거죠. 이 족보 내용을 통해서 주님 주신 메시지를 발견하는 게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전할 저에게도 참으로 당혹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처음 저에게 어, 특별 새벽기도의 첫날 말씀 전할 기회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감동받았는데 또 설레기도 했는데 본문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족보의 내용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당혹스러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 말씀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말씀이다. 우리에게 가장 큰 능력 주실 말씀이다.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실 말씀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도를 열고 결단하고 승리할 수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족보는 그야말로 역사입니다. 역사의 흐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섭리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원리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아담의 계보인데 아담의 계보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와 인도의 섭리가 어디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놀랍고 귀한 메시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오 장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어떻게 복 주셨는지를 기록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며 복 주셨다. 그리고 우리를 사람으로 불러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사람입니까? 무엇이 인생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인생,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회복된 인생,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 세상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는 인생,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불러주신 사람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그야말로 선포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의 선포다라는 거죠. 삼 절 이후에는 동일한 패턴으로 여러 인물들의 삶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몇 세에 자녀를 낳았다, 이후 몇 년 동안 살았다, 또 몇 살에 죽었다라고 하는 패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장수의 비결을 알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오 장 말씀을 읽으면서 그래서 목사님에게 찾아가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장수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구백 년 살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오늘 본문 말씀은 장수의 원리가 들어가 있는 성경 본문 말씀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장수할 수 있는지 비결이 기록되어 있는 책이라기보다는 어떻게 하는 것이 잘 사는 인생이고 주님 주신 복을 누리는 인생인지를 기록하고 있는 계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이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복 주시며 우리에게 사명 하나를 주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의 형상을 주시고 복 주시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구약 전체를 흘러가고 있는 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도록, 땅의 모래알같이 하늘의 별같이 많이 번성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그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 장 말씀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 그래서 몇 세의 자녀를 낳았는지, 몇 년을 자녀들 기르며 살았는지, 그리고 몇 살에 죽었는지가 이 계보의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원리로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기준으로 삶을 평가하고 계십니까? 창세기 오 장의 기준을 통하여 여러분의 인생이 주님께서 주시는 잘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충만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래서 몇 세의 자녀를 낳으며 주님의 사명의 자리로 들어왔는지, 몇 세까지 자녀를 기르며 가정을 인도하며 하나님의 사명에 순종했는지, 그리고 몇 살에 죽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성하며 방점을 찍었는지, 그러한 패턴으로 기준으로 계보가 기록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복음서에 보면 시몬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참 독특한 인물입니다. 성령께서 특별한 사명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는 죽을 수 없는 삶을 살게 된 인물이 바로 시므온이었습니다. 그 시므온이 예수님을 보게 되었을 때 이제는 내가 다 살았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이제는 내 사명을 이루었다라는 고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삶의 원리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삶의 원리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뜻으로 마무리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어드리는 삶으로 방점을 찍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자꾸 주목하게 되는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인물 므두셀라입니다. 므두셀라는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인물로 기록됩니다. 구백육십구 세나 되는 장수의 인생을 살았던 인물이 바로 므두셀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인물과는 다르게 창세기 오 장이 강조하고 있는 인물이 하나 있으니 그것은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은 죽음 없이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인생, 주님과 함께 동행한 인생, 그래서 영생을 얻은 인생으로 우리가 해석하며 읽어도 되는 사람이 바로 에녹이라는 인물입니다. 창세기 오 장에서 가장 독특한 인물이 바로 에녹이고 가장 복을 받은 사람이 에녹이다라고 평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에녹은 어떻게 이렇게 큰 인생, 귀한 인생, 멋지고 값진 인생을 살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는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하며 한 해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우리가 나누었던 그 복과 기대하고 있는 그 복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찾아보게 됩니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으로 돌아가 봅니다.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 주셨다라는 것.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할 일을 맡기셨다라는 거죠. 그 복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주신 복이 무엇이냐? 이 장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하나님이 땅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우리에게 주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생기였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과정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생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의 생기를 받았을 때 우리가 진짜 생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 성경은 이 하나님의 생기를 브레스라고 기록하고 있고 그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숨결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셨다라고 우리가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숨결을 통해서 사명을 감당하고 영생을 누리는 인생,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잘 사는 인생이다라고 창세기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며 영생을 누리는 인생. 에녹이 어떻게 이런 인생을 살 수 있었을까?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에는 아주 강조하며 반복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생기로 능력 얻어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가장 값진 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이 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은 인생을 살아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야말로 영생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도록 주님이 창조하신 인생이다라는 겁니다. 한 해를 시작할 때에 우리에게 많은 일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원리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이 여러 가지 기준과 원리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창조의 원리를 허락하여 주셨고 창조의 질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 인생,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생육과 번성의 사명을 이루는 인생, 생육하고 번성하며 낳고 기르는 인생, 그 안에서 이루어진 가정이 주님을 예배하는 가정 되게 하는 인생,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가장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창세기 오 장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복 받을 줄 믿습니다. 충만한 이천이십오 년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복으로 점철되어지는 복으로 가득한 인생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안에서 하나님의 숨결로 살아가시는 축복받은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붙들고 하나님의 창조 원리 안에서 그 섭리 안에서 승리하는 인생, 그것이야말로 가장 값진 인생이고 가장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인 줄 깨닫는 우리 글로벌 감리교회 한미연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창조의 숨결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창조의 세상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주님을 붙들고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사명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복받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 새벽기도의 첫날, 오늘도 올 한 해도 말씀 붙들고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숨결을 불어넣어 주시며 우리를 사람 되게 하신 주님, 우리가 진짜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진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창조하신 형상을 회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 충만으로 주님의 생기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가운데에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서, 내 삶의 터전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루어지는 말씀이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